굴삭기 신차급 두산 DX17Z 구매문에 010-3563XXXX 판매 물품 굴삭기 신차급 두산 DX17Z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고령주기장 소재 판매자, 이맹군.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23년 1월 10. 코끼리찍게 바가지 3종 판매 가격 2,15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 3563-6002. 굴삭기 신차급 부산 DX17Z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